라라랜드 분석한 거부터 우리 한번 얘기해볼까?
아,
음. 되게 내, 내 느낌이 좀 좀 파트 나눌 때마다 이렇게 화면이 꺼지지 않았어? 페이드 아웃이었나? 딱 꺼졌다 켜졌다, 그치?
아,
네.
네.
파트가 나눠질 때. 그래갖고 오, 아, 나는 좀 쉬운데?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
아,
한번 어 누가 그냥 가볍게 나도 내용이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음 누구부터? 파트 일이 어디까지였다고 봐?
<clears throat> 음, 그, 남,
파트 일이 어디까지? 핀치 포인트까지예요?
아니 저기 일 차 플롯포인트.
어,
아,
주인공이 변하기 전까지 그 주인공의 상황을 설명해주는 부분.
어, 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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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간 거? 가서.
파티 간 거.
네.
어떤 파티? 그 남자 만나는 파티?
기억 안 나.
네, 그 파티 만나서 막 혼자서 처적처적 걸어갈 때까지?
음, 음. 아, 여자 차 타고 가고, 어, 그러면 거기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서 파트 이로 넘어가는 거잖아.
네, 네, 네.
그럼 그 사건은?
아, 그 사건이요? 그 사건은 그, 어, 남자랑 그 차키 빅미로 같이 걸어서 맞춤을 출 때, 그때 그, 어, 네, 네.
음, 어, 어. 그러니까 파트 일에서 파트 이로 갈 때 인물이 확실히 변해야 되거든?
아,
인물이 변화돼야 돼, 뭔가.
중간 포인트요?
아, 아,
중간 포인트는, 어, 인물이 능동적으로 변하는 거지.
네.
음.
아, 그, 남자친구, 네, 네,
근데 원래 영상은, 원래 영상은 파트가 세 개로 나뉘는 거래. 근데 우리가 이야기 파트 네 개로 하고 있잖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파트 이와 파트 삼이 합쳐서 파트 하나인 거야. 영상에서는.
아,
어, 그래서 파트 일에서는 상황, 영상을 기준으로 파트 일에서 상황을 보여주고, 근데 뭔가 거기서 변화를 갖고 온 어떤 사건이 있어. 그것 때문에 살짝 변화하면서 최고조로 다루면서 뭔가 인물이 변화되는 거지. 그리고 마지막에 뭔가 적과 딱 만나면서 모든 문제 해결.
아, 아, 아.
어, 만약에 이렇게 세 가지 파, 세 파트로 본다면 첫 번째 파트가 어디까지야? 인물이 변하기 전까지가 어디까지라고 보냐 이거지.
아, 그러면은 그, 원래, 남자친구가 원래 있었는데, 그 남자친구랑 식사를 하다가 갑자기 막 후다닥 뛰어나가는 그런, 거기서부터 살짝 변하기 시작하는 거?
음, 음. 아니거든? 음,
피해가
그거 중간 포인트라고 썼어요, 저는.
음, 음. 거기서 확 변하는 것 같아서 나도 일단
네.
아, 아,
거기서 확 변하는 것 같았어. 일단 꺼졌다 켜지기도 하고. <laughs> 그치?
음,
그 앞에서는 뭔가 그냥 따라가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거기서 여자가 선택을 하지 그냥.
네, 네.
여자 기준에서 확실히 달라져. 그 앞에서 그럼 중간 포인트랑 그 앞에서 뭔가 여자 변화를 이끄는 부분이 있나?
일 차 플롯 포인트 어디로 잡았는데?
아니, 플롯 포인트는
음.
어.
그 여자 주인공하고 남자 주인공하고 마주치는 거. 피아노 치고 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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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첫 만남.
음, 그 전까지는 그냥 각자의 생활.
네.
각자의 생활에다가 마주치고 나서, 음, 거기도 괜찮은 지점인 것 같아.
아,
분명히 뭔가 마주침이 있어.
음,
인물이 어떻게 변화가 됐는가 보면 아직은 변하진 않았어. 그치?
음,
네.
그 지점을 기준으로 아직 인물이 변하진 않았고, 또 인물의 변화를 갖고 오는 엄청난 사건 또 어떤 거?
네, 네,
그 다음, 그러니까 첫 번째 사건은 그 여자가 남자친구, 원래 남자친구 식사하다 쫓아나가서 둘이 사귀게 되는 거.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변화를 갖고 왔고, 또 인물의 변화를 갖고 오게 되는 사건.
그, 뭐지?
음.
그 돈이 없어가지고 그 전화하는 거 듣는 거 있잖아요.
아, 맞아.
거기서 이제 남자가 그 자기 싫어하는 그런 음악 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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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하는 장면이야.
맞아. 그 부분이 나는 핀치포인트 같았어.
음, 음,
음.
어, 적을 보여주는 거. 적이 뭐냐면 가난.
음, 아,
어, 가난. 뭔가 안정적인 직업이 없다는 거. 거기에서 오는 불안 또는 미안함, 상대에 대한 미안함, 이런 게 적이겠구나. 그러면서 변화를 갖고 오는 부분은 나는 거기가 되게 인상 깊었다. 너네 혹시 그거 괜찮아? 그 남자가 그래서 걸로 갔어. 돈 벌잖아.
네.
네.
근데 첫 연주회 그 뭐지? 거기서 여자가 연주 딱 시작하자마자 어? 표정 여자가 이상해져. 어? 이게 아닌데?
아, 맞아요.
어, 그 신나게 하는데 여자는 계속 뒤로 밀려.
아, 네.
어, 거기서 어, 이거 의미하는 바가 있는데? 라는 생각했는데 아니라 다를까 그 다음 장면 계속 여자는 혼자, 남자는 바쁘고 이게 계속 이어지더라고. 그래서 아, 그것도 핀치 포인트겠구나. 어, 적을 보여준다.
음,
남자의 바쁨. 음, 서로 소통 부재. 근데 정말 중간 포인트는 뭘까? 뭔가 되게 이 남자 여자 엄청나게 팍 바뀌는 거.
음,
그, 그 뭐냐, 거기 미아 공연하는데 남자 안 와서 그 혼자 그 막 험담을 듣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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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거기서 그 싸우고 그런 장면.
음, 음. 맞아. 나도 그 부분이 있을 것 같아. 아, 그거 막 왔는데 여자가 짐 싸서 나 집에 갈 거야. 거기 내 집이 아니야 하면서 그걸 떠나는 장면 말하는 거지?
네,
음, 아,
어, 그걸 기준으로 남자 여자가 확실히 팍 깨지면서 남자는 자기 생업을 위한 일을 버려.
네.
아, 어,
어, 여자는 집으로 가버리고. 그러니까 분명히 그게 중간 포인트 같아.
아,
왜냐면 인물이 변하거든.
음.
인물이 변하면서 빵 하거든.
그, 그럼 그건 뭘까? 그 부분 혹시 기억나? 음, 여자가 남자를 되게 그리워해. 그래서 어디인지 막 전화를 하면서 왔는데 집에 남자가 와 있는 거야.
아, 네. 아, 아, 네.
네.
서프라이즈 하면서.
어, 서프라이즈. 그 부분 기가 막히지 않았어?
음.
네.
남자와 여자의 갈등을 그 빵이 탄 오븐이 타면서 경고
어,
음,
삐 하면서 빵 타고 그게 미장센으로 알려준 거잖아.
어, 네.
그건 뭘 것 같아?
음.
음, 아무튼 그것도 경고를 알려준 것 같아. 그럼 마지막, 이제 마지막 이 차 플롯 포인트.
네. 네.
영웅적으로 해결하는 포인트는
그,
저, 어, 오디션.
여자가 오디션? 어, 어, 어,
오디션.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오디션 합격한 거.
음,
어, 오디션 합격하면서 거기서 여자는 음, 그냥 세월이 흐르는 대로 부르는 대로 가고 있어 하면서 다시 또 변하고. 그래서 라라랜드는 꽤 괜찮은 것 같아.
어,
근데 음, 이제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우리가 작년에 스토리를 써봤을 때 우리 글에는 그게 보였는지.
네.
어, 그게 조금 나는 아쉬웠거든.
아,
어, 그래서 뭔가 이렇게 딱, 딱 변해야 되잖아.
아,
어떤 사건을 기준으로 약간 인물이 수동적으로 변했다가 중간 포인트에서 확 달라졌다가 마지막 포인트에서 뭔가 확 달라지고 영웅적 해결.
네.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일단은 클라이맥스 어딘가를 쳐야 되는데 그게 있는지. 그 다음에 내가 이거는 생각하지 않고 두 번째 이야기 넘어갈게. 생각하지 않고 온 얘기인데 음, 나는 적이 이 사람을 막는 적이에 대해서 하나 정도일 거라 생각을 했는데 기본적으로 적이 세 개는 둔대. 세 개.
음,
어, 기본적으로 세 개의 적을 둔다는 거야. 그래서 라라랜드에서 이 사람들을 막는 적 세 개가 뭐가 있을 것 같아? 갈등 요소로 보통 세 개는 넣는데.
가난,
가난.
꿈? 꿈?
꿈?
아니.
꿈은 왜 적이지?
어, 그, 뭔가 꿈을 꿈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돈이랑 열매인 것들 때문에 뭔가 꿈일 것 같았어요.
아, 뭔 말인지 알겠다. 음. 이- 하긴 이 사람들이 로맨스를 기준으로 든다면 각자의 꿈이 다르기 때문에 얘네를 방해한 게 맞지.
음, 음, 아,
어, 맞는 것 같아. 또 하나 뭘까? 가난.
남자친구.
어?
마야 초반의 남자친구.
마야 초반의 남자친구.
아, 아,
어, 그것도 있고. 또,
음, 음,
만약 이 주 스토리를 이 남자와 여자의 성장으로 본다면? 각자의 분야에 성장한 거잖아, 그치?
아, 네.
성장 and 로맨스인데. 음,
남자한테는 마야가 방해물 아니에요?
음.
성장물로 보면?
아, 어,
아, 그 여자?
네.
여자 주인공 그러네. 성장으로 보면.
네.
어. 근데 완전 방해물도 아닌 것 같아. 왜냐면 남자가 엇나갈 때, 이거 네 꿈이 진짜 이거 맞아? 하고 계속 묻잖아요. 어. 싸운 이유도 그거고.
아,
그래서 방해물이 세 개래.
적대적 사람?
어?
뭔가 연극할 때 여자가 연극했을 때 사람들이 막 뒤에서 험담하고 막 그랬었어가지고
응. 어. 그것도 저, 그러겠다. 갈등 요소겠다.
뭔가 사람의 시선? 시선 같은 거?
자기 자신?
시선.
네.
아, 자기 자신. 그거 못 이겼다.
자기 네, 못 믿고 그런.
그치? 자괴감, 어, 모멸감. 어, 이게 저, 우리나라 그 무슨 영화제 수상한 거래.
네. 아, 진짜요?
한번 봐봐. 그래서 한번
아.